돌이켜보면 그땐 왜 몰랐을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이야 알겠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바쁘게만 살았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노후를 항상 응원하는 백마입니다. 여러분, 후회 없는 노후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인생을 돌아보며 깨달은 노후를 더 평안하게 만드는 7가지 삶의 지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실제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과 그 후회를 줄이기 위해 해야 하는 작은 습관 및 팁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은 나중이 아니라 지금 챙기는 겁니다. 괜찮겠지 하다가 어느 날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고 손에 힘이 빠지는 날이 옵니다. 건강은 한번 잃으면 다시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젊을 땐 밤새 일하고도 멀쩡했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은 우리가 신경 써 죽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 10분 산책, 아침 공복에 물 한 컵, 정기검진 예약 한 번. 이 작은 습관들이 10년, 20년 뒤에 삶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그때 좀 더 움직일 걸. 이러한 후회를 만들지 마세요. 건강은 지금 이 순간부터 바로 챙겨야 합니다. 두 번째, 미뤄진 관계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다시 잇는 겁니다. 친구랑 연락 끊긴 지 오래됐어. 서운했던 게 있어서 그냥 두고 있어. 이런 마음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그 사람을 잊는 게 아니라 그리워하게 됩니다. 한 통의 전화, 잘 지내? 라는 짧은 문자. 그 단순한 행동이 다시 이어지는 시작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순간은 마음은 있지만 손을 내밀지 못할 때입니다. 용기가 어려우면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한 사람만 떠올려 보세요. 지금은 괜찮을까? 그 생각이 관계의 문을 다시 엽니다. 세 번째, 돈이 아닌 마음의 여유가 노후를 지켜줍니다. 돈은 생활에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노후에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편안한 마음으로 사느냐입니다. 너무 아끼느라 식사를 건너뛰거나 좋아하는 걸 포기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내가 지금 누리는 것이 몇십 년 일해서 얻은 내 삶의 보상이라 생각해보세요. 작은 꽃 한 송이 사는 여유.
좋은 날엔 바람 쐬러 나가는 기분. 그게 바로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네 번째, 배우자와의 관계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하고는 그냥 그래. 이제 와서 뭐. 부부 관계는 긴 시간 함께하면서 점점 대화가 줄고 표현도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내 곁을 가장 오래 지켜준 사람이기에 지금이라도 감사와 애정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습니다. 예전 사진 한 장 꺼내보며 우리 이땐 참 젊었지라는 말 한마디. 그 속에서 공감과 추억이 다시 피어납니다. 나이 들수록 말은 줄어들지만 마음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관계를 회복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 늦었다는 생각이 들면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취미야. 다 지나간 일이지. 이런 말 대신 지금부터 내가 좋아하는 걸 조금씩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림, 손글씨, 바느질, 사진, 봉사, 걷기 모임 등 남들 보기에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내 마음이 살아있다고 느껴지는 활동이라면 그게 가장 좋은 취미입니다. 취미는 심심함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다시 불어넣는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하루 10분, 나만을 위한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그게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여섯 번째, 과거에 사는 대신 오늘을 살아보세요. 살면서 누구나 후회할 일 한두 개쯤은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그 기억만 꺼내보다 보면 지금 이 소중한 순간이 흐려집니다. 그땐 그랬지. 그 말보단 오늘도 이렇게 잘 지냈어. 이 말이 더 따뜻하지 않나요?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 보세요. 작은 정리, 반가운 전화, 따뜻한 밥 한 끼. 지금 이 순간을 잘 살면 내일도 편안해집니다. 일곱 번째, 고맙습니다라는 말, 마음을 치유하는 약입니다. 이런 말 쑥스럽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맙다는 한마디는 들으나 말하나 모두에게 따뜻함을 남깁니다. 아침에 문 열어준 경비 아저씨, 밥 챙겨주는 가족, 같이 웃어준 친구, 그냥 지나쳤던 순간에 고마워요 한마디를 더해보세요. 말은 소리지만 마음은 진심입니다. 고맙다고 말하는 순간 나 자신도 위로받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후회 없는 노후를 위한 선택. 여러분, 후회 없는 인생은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작은 것들을 놓치지 않는 삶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7가지 지혜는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눈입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을 조금 더 사랑해 보세요. 실제 어르신들의 가장 큰 후회 두 가지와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때 고맙다고 더 말할 걸. 일상 속에서 받았던 작은 도움들. 그때는 별거 아니라고 넘겼지만 지나고 나면 마음 한켠에 남습니다. 그때 고맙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사실 고마운 마음은 누구나 있지만 말로 표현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짧은 말 한마디로 따뜻함을 전해보세요. 항상 고마워요. 그 말이 관계를 지켜주고 내 마음도 따뜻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건강할 때 여행이라도 더 다닐 걸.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시간 있을 땐 몸이 안 좋고 몸 괜찮을 땐 바빠서 못 갔어. 여행은 꼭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가까운 공원 산책, 한 번의 외출도 의미 있는 여행이 됩니다. 건강이 허락할 때 짧은 거리라도 나서보세요. 그때라도 더 자주 나갔어야 했는데 그런 후회가 지금의 한 걸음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백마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따뜻하고 단단해지도록 언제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평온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